안녕하세요. 마리티비의 한마리의 인생 재활용 시간입니다. 유튜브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특별한 일이라면은 제가 참 <laughs> 무식하니까 용감하다는 <laughs> 그거에 정말 한 표를 또 던지고 싶습니다. 시간이 거듭되면서 아, 이게 그냥, 그냥 있는 대로 얘기하고 그냥 업로드 시켜서 올리고 할 일만은 아니구나. 지금 이 영상 찍는데도 몇 번을 처음에 시작했다가 <laughs> 껐다가 시작했다가 껐다가 했는지 모릅니다, 지금. <laughs> 근데 참 쉬운 일이 없기는 없네요. 어, 오늘은 그 포기하지 않는 삶에 에, 따라오는 혜택이랄까 행운이랄까 그거에서 그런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제 그 캐나다로 한국에서, 한국 부산에서 캐나다로 이민을 옵니다. 왔을 때 이제 뭐 보따리를 이고 지고 이제 싸가지고 <laughs> 멀리 이사를 온다고 온 게 이제 이름하여 이민이지요. 이민을 왔는데 그 삶도 또 녹록하지만은 않더라는 거지요. 그랬을 때 그 여기에 정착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지만 이제 제일 큰 일이 그 영주권 따는 일이었습니다. 영주권 따는 일이었는데 이제 저희들은 그 이민의 종류가 이제 기업 이민으로, 그거는 이제 이 년 안에 어떤 비즈니스를 해서 이제 나라에 고용 창출을 시키고 어떤 사람을 이제 고용인으로 두고 그리고 세금을 바치는 일이 제일 큰 이제 그 캐나다 정부에서 요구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랬을 때 그 참 그게 목을 조이더라고요. 그게 뭐 그 비즈니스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무슨 비즈니스를 해가지고 그 조건을 해제를 시켜야 될지도 모르겠고 참 우왕좌왕하다가 그 일, 이 년이라는 시간이 그냥 금세 지나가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가지고 온 돈은 거진 다 써가고 이제 남편은 이런 말 했어요.
비행기 값 있을 때 한국으로 돌아갑시다. <laughs> 그때는 이제 우리가 이런 말을 했어요. 차비 있을 때 한국 가자. 근데 이제 <laughs> 그 차비가 비행기 값인 거지요. 그러고 있는데 이제 또 생각지도 않은 이제 늦둥이가 사십 고개가 넘은 나이인데 늦둥이가 또 생겨서 저는 이제 발목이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한국에서 이제 한국 부산에서 출발할 때 그 계획은 그냥 와르르 다 무너져 버린 거지요. <laughs> 그리고 계획도 되지도, 이루어지지도 않은 계획들은 이제 뭐 환상적인 계획만 세워가지고 왔지요. 왔는데 와서 이제 제일 먼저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은 참 무식이 용감이라더니 지금 제가 유튜브 하는 것처럼 제가 제주도도 한번 가보지도 못하고 캐나다 비행기 타봤거든요. 외국으로 가는 비행기는 처음으로. 그랬을 때 제주도도 한번 못 가본 사람이 캐나다까지 금은 그 발걸음을 이제 뚝 띄어놓은 <laughs> 거지요. 뚝 띄어놓고 살아보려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제가 외국이라는 데를 한 번이라도 가봤으면은 이민 안 왔지요. 너무 모르니까 가면은 어찌 되겠지 하고 그 식구들이 뭐 시댁 식구들 시누님이나 뭐 시동생 이런 분들은 정말 탐탁찮게 여기셨던 것 같아요. 그 제가 생각해도 그럴 것 같아요. 이민이 웬 말이고 말이지. <laughs> 정말 어찌 저렇게 강큰 생각을 했던가, 할 수 있는가, 당연하게 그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한국에서 사는데 장애가 제 나름대로는 많았습니다. 살기 싫다 이거지요. 그런데 이제 뭐 이거 아니면 저거라고 이민을 한국에서 살아내지 못하는 인생, 캐나다 온다고 뭐 그렇게 대접을 받고 그 일이 이루어져서 유토피아가 있다. 그거는 불가능한 <laughs> 일이었습니다. 근데 무식하니까 정보가 외국의 삶에 대한 정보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무작정 가보자 해서 그래도 서류가 제일 빨리 통보가 오고 떨어진 곳이 캐나다니까 캐나다가 뭐 다른 나라보다 얼마나 좋고 뭐가 뭐 편리하고 유리하고 이래서 온 것도 아닙니다. 우리 여권에 제일 빨리 연락이 온, 통보가 빨리 오고 그게 이제 인터뷰하는 그게 제일 빨리 그 통과됐다.
그 패스 <laughs> 그게 됐기 때문에 이제 캐나다로 오게 된 거지요. 그것도 처음에는 뭐 몬트리올을 갈 거라고 서류 다 하고 불어도 되지도 않았는 불어 공부도 하러 다니고 그랬는데 누군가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밴쿠버 가도 된다고. 밴쿠버가 어디에 붙었는지도 모르면서. 그래서 이제 지도를 내놓고 또 여러 그 먼저 가신 분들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밴쿠버는 이제 영어를 사용할 수 있고 영어도 못하면서 그래도 불어보다는 영어가 낫지 않겠느냐. 그리고 한국에서 제일 가깝다. 경상도 말로 제일 가적다. <laughs> 개적은 곳이 밴쿠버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래도 제일 빨리 떨어지니까 차비도 좀 쌀 거다. <laughs> 그리고 이민 가서 한국에 방문할 때 그래도 좀 가까운 데가 낫지 않나. 그런 것만 가지고 그냥 밴쿠버에 떨어질란다. 이리 생각하고 이제 그런데도 남편은 이제 가슴이 두근두근하지요. 우리가 그거 가서 살아갈 수 있을까? 밴쿠버에 가도 안 쫓아낼란가? <laughs> 이런 이제 걱정을 하면서 이제 밴쿠버에 이제 내렸어요. 근데 그 컨디션을, 조건을 해제하는 일이 만만치 않았고, 그랬을 때 이제 어떤 인연이 한 사람 나타납니다. 그때 나타난 인연이 오늘 이제 이 얘기를 하게 된 소재가 되는 일인데, 그때 어떤 이제 변호사 한 분을 만나 뵙게 되지요. 그때 그 변호사분이 저, 저는 그때 정말 그 사십이 넘은 나이에 임신을 해가지고 배가 불러가지고 정말 뭐 뜬구름 잡는 그 생활을 이제 하고 이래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돈은 다 떨어져 가고 한국을 돌아가자니 한국에 아무 거리도 없고 뭐 집 한 채 있는 거 탕탕 팔아가지고 왔는데 가서 어떻게 돈 다 까먹고 가가지고 한국 가서 살 일도 그것도 만만치도 않고 참 어떻게 해야 되며 이 조건 해제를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이제 찾아간 곳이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근데 그 변호사분께서 정말 제가 생각했던 한국에서 생각하는 그 변호사 이미지가 아니고 뭐 자기를 이렇게 보이면서 설명을 하는데 너무 겸손하신 분이에요. 그러면서 아, 자기가 그날 그 저를 만난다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왔기 때문에 청바지 차림으로 와서 대단히 죄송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그 참 그 개면주가 하시는 그 모습을 제가 상상도 안 했던 그 변호사의 이미지를 저에게 그 보여주셨어요. 그러면서 그 이제 그날 그 설명을 이제 이런 이민의, 이민을 정착하는 과정에 있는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우리 문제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그분이 이제 설명해 주는 거는 참 우리에게 불리한 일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아, 이제 싸가지고 가야 되나? 근데 이 뱃속에 있는 이 아이는 또 어떻게 해야 되며, 그때만 해도 이제 캐나다 시민권을 받는다는 그 애는 시민권을 받아 거기서 태어나니까 받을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이제 희망적인 일. 그렇지만 이 아이 시민권 하나 받는다고 이 어려운 사정을 다 극복을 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그 이제 떠나오면서 이제 마음이 별로 좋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배가 불러가지고 정말 내 그 초라한 모습에서 제가 거울을 보니까 제 거울을 보니까 제 모습이 이제 그랬다는 거죠. 그런데 저한테 어떤 그 용기 같은 게 또 솟아오르더라고요. 그, 그 변호사님한테서 얻었던 어떤 영감인 것 같아요. 그 변호사님이 묻지도 않았는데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변호사님, 제가 지금 비록 시작은 이렇게 미비합니다. 그렇지만은 제 끝은 창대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니까 그 변호사님이 저를 무슨 뜻인지 처음에 몰라가지고 저를 좀 놀란 표정을 하면서 한참 쳐다보고 계시더니 한참 있다가 아유, 예, 사모님, 맞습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나누고 이제 저도 이제 그 말을 들으면서 저도 좀 개면죽고 그래가지고 아, 그래 알겠다 하면서 이제 헤어졌는데 며칠 후에 그 변호사님이 이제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근데 이제 변호사가 뭐 그 아무 그 별로 별 볼 일 없는 클라이언트잖아요, 제가. 그런데 뭐 어떤 일을 계약을 성사를 시키고 뭐 주고받고 이런 것도 없고 정말 그분이 그 공짜로 그냥 저를 만나서 그 제 사정에 대해서 들어주시고 그런 조언도 이제 좋은 조언도 저한테는 그때 별로 큰 비전 있는 조언은 아니었지만은 제 사정에 이제 편리한 필요한 것들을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해주셨다는 그것만 해도 너무 고마웠는데 전화를 본인이 직접 그 비서를 시키지도 않고 본인이 직접 전화를 하셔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모님, 그 시작은 미약하나마 <laughs> 끝은 창대할 거라는 그 사모님 일이 이루어지기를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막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뭔가 막 뜨거운 게 확 솟구치고 오르면서 아, 내 뭐 하면은 될 것 같네. 그때는 뭐 정말 제가 그 영주권을 획득해서 캐나다에 정착하는 일이 엄청난 큰 일로 있었는데 그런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막 울먹이면서 아, 변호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저를 믿어주셔서 정말 저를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 전화를 끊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제 이제 또 다른 이제 그 마인드의 삶이 이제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때부터 저는 이제 가능하다는 이거로 인하여 그 제가 또 하나의 어떤 삶의 큰 이제 변화가 일어날 거라는 이제 그런 기대를 하면서 이제 캐나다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어떤 비즈니스를 시작을 하고 이제 그 비즈니스로 인하여 이제 그것도 뭐 정말 뭐 옳은 비즈니스도 아니고 그냥 그 형식적인 치과 기공소, 어, 어, 남편이 직장이 이제 남편의 기술이 그런 기술이니까 여기로 말하면 dental laboratory라고 dental lab을 차린 거지요. 그래서 그거에서도 뭐 그 컨디션을 그 조건을 해제할 에, 일이 아주 희박했어요. 희박하고 정말 이걸로서 되겠나 했는데 그 남편하고 뭐 투쟁도 있었고 싸우고 뭐 이러면서도 이제 그때 이제 큰 애의 이제 도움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 큰 딸애가 저에게 정말 우리 이민 생활에 아주 큰 그 어떤 그 보탬을 보태지요. 그 정말 영어를 못해서 우리 부부가 그런 영어를 못해서 일어나는 일이 비일비재한 일이 정말 일어나더라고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 이제 비즈니스를 이제 그것도 이제 그 셋업을 해가지고 한국말로 그게 뭐냐 하면은 그 누구 하던 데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우리가 새로 기공소를 맨바닥에 만들어서 들어가는 일이니까 그 물품을 사오고 거기에 이제 그런 구조를 만들고 하는 게 엄청나게 힘든 일이었다는 걸 이제 모르고 또 그것도 또 무식해서 또 무작시럽게 시작한 거지요. 그랬을 때 모든 일을 큰애한테 그 애가 제일 먼저 태어났다는 그 일 이유 하나만으로 맨날 이제 끌려와서 그 통역해야 되고 전화해야 되고 어디 가서 힘써야 되고, 응. 아들이 없으니까 또 이제 그 딸이지만은 그 애가 크다는, 큰 애라는 이유만으로 힘을 쓰고, 나, 저는 이제 그때 애기를 이제 태어났으니까 꼼짝도 못하고 그러면 너무 막막하고 답답한 이제 그런 생활에 있어서 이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제가 어려운 일이고 힘들 일이 있을 때마다 저를 이제 이렇게 세운 게 뭐냐면은 제가 그 암시하고 주문을 걸었던 내 시작은 미약하나마 끝은 장대할 거라는 그 말에, 그 한마디에 제가 온 희망과 그 정열을 제가 그 안에 다 쏟아붓고 있더라는 거지. 제가 집안에 있으면서 아기를 키우고 있으면서 돈벌이를 못 나가 있으면서도 그 저, 저의 그, 그 역동적인 그 마음, 그 비전을 향한 그 마음, 그게 집안에서도 뭔가 막 그 힘이 일어나고 있었다는 걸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역력히 더 이제 더 저한테 느껴져 오는 것 같습니다. 그때도 그런 마음으로 이제 하루하루를 지내게 되면서 어느 날 이제 그, 그 비즈니스로 인해서 정부에서 이제 연락이 옵니다. 이제 맨 마지막에 이제 어떤 생각까지 하게 됐냐면은 그걸로 인해서 조건이 해제도 되지도 않고 이제 그걸 그러므로 영주권이 못 나오니까 정말 마지막으로 한국으로 돌아가자. 정말 비행기 값 있을 때 돌아가자. <laughs> 이러면서 맨 마지막으로 한 게 이제 뭐냐면은 로키 마운틴, <laughs> 이제 그 우리가 얘기로만 듣던 그 로키 마운틴을 여행을 한번 하고 식구들끼리 여행을 하고 이제 우리 떠나자. 한국으로 돌아가자. 더 이상 못 배기겠다. 이제 이러고 이제 로키 여행을 이제 음, 떠나게 됐어요. 그 미니밴을 이제 미니밴에다가 모든 거를 다 싣고 뭐 이부자리도 <laughs> 싣고 텐트도 가지고 가고 이제 며칠 한 일주일 이렇게 여행을 하면서 그 그 모텔에 자는 날은 하루인가 이틀인가 하고 그 외에는 텐트에서 자든지 차에서 자든지 이제 이러도록 최소한의 경비로 이제 여행을 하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는데 이제 돌아와서 그, 그 여행 기간에도 제 마음을 떠나지 않던 생각은 한국을 가나 여기 있으나 제 인생의 어떤 변화를 맛보고 싶다. 이 일로 인하여 내 인생을 한번 바꾸고 싶다. 어. 이미 이민은 왔지 않느냐. 이걸로 인하여 내가 어떤 발돋움할 수 있는 내 삶을 한번 뒤바꿔 볼 수 있는 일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지 않겠나. 그게 항상 따라오는 생각은 내 시작은 미약하나마 끝은 창대할 거라는 그게 제 머리를 떠나지 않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이제 마지막 오는 날 이제 여행한 그, 그 로키 마운틴에서 여행한 곳에 그 폭포를 구경하러 갔는데 거기에서 너무 선명한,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본 너무 선명한 무지개가, 쌍무지개가 탁 이렇게 떠가지고 있는 거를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랬을 때도 저는 거기서 그 식구들 보지 않게 폭포가 얼굴을 막 때리는데 그 폭포의 그 물인 양 제가 이제 그렇게 사람들한테 보이면서, 식구들에게 보이면서 그렇게 눈물이 나면서 그 제가 기도를 하고 있더라고. 기도가 다른 게 아니고 제 자신에게 뭔가 각인을 시키고 있는, 내 시작은 미약하나마 끝은 창대할 거라. <laughs> 그 하는 그 말, 그거를 제 스스로 주문을 외우면서 각인을 시키고 있더라는 거. 그 이제 무지개를 보면서. 그래서 이제 떡 그 하고 이제 내려왔을 때 집에 와서 이제 며칠 있다가 그 캐나다 정부에서, 이민국에서 너희들은 캐나다 정부의 영주권을 오늘부터 살도록 허락할 테니 여기서 살아라 하는 통보가 왔습니다. 그래서 <laughs> 너무 이제 그 감격하고 감격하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그걸 살, 살면서 이제 그, 그분을 이제 생각하게 되었지요. 이제 앞에 거슬러서 이제 얘기를 하자면, 그분은 제가 만난 그 변호사님은 그러고 한 이, 삼 년 후에 간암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랬을 때 참 그 제가 그분하고 아무 관련도 없거든요. 친하지도 않았고 그날 이후로 한번 만나본 적도 없고, 근데 그분이 제 마음 안에 항상 꽂혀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 고마움. 그리고 그분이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변호사님, 저는 제 시작은 미약하나마 저는 장대할 겁니다. <laughs> 그분이 물어보지도 않고 하는 그 말을 제가 그분으로 하여금 제가 말을 할 수 있게 그런 인품이 저에게 전해졌다는 거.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분이. 근데 그 돌아가시고 난 뒤에 저는 너무 슬프더라고요. 아무도 뭐 그분하고 저하고 뭐 안다는 것도 아무도 모르고 그랬는데, 이제 그 항상 그분이 제 마음에 있었어요. 그, 그 시작은 미약하나마 끝은 창대하리라는 그 문구와 함께 그분은 항상 저에게 그 같이 포개지면서, 영상이 같이 포개지면서 제 마음 안에 자리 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그분과 그, 그 문구는 저를 떠나지 않고 제 이십오 년 그 이민 생활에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이제 저는 가정적인 인간관계의 그 융화되지 못한 그 문제에서도 해방되게 되었고, 그리고 또 다른 이제 그 아이들의 어떤 아이 세 명이 커가면서 일어났던 어떤 이런저런 문제들도 정말 좋은 쪽으로 해결이 나면서 정말 이 사회에 필요하고 가정에서 정말 서로 사랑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의 자녀들로 자리 잡게 되었고, 남편의 어떤 정신적으로나 그 육체적으로 건강도 많이 회복되어서 정말 이 사회에 필요한 사람으로서 정말 그 정말 남편은 큰 소리를 잘 칩니다. <laughs> 큰 소리 칠 수 있는 삶으로 그 자리 잡게 되었다는 것. 그랬을 때 그 제가 한 그 한마디, 내 시작은 미약하나마 끝은 창대하리라는 것. 제가 뭐 지금 이 캐나다 땅에서 특별히 뭐 부자고 자식들이 특별히 뭐 잘 됐고 이름을 날릴 만하게 잘 되고 남편이 어마어마한 돈을 잘 벌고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조그마한 거 하나에도 그 가치를, 그 가치에 감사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으며, 조금 미나쁜 일이 있더라도 그거를 서로 모여서 의논해 가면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이런 삶의 구도가 형성되어 가고 있다는 것. 그 일은 다른 사람이 느끼지 못하는 큰 삶의 희열로 다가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그런 그 말 한마디에 인생이 바뀌다는, 바뀌고 있다는 그것을 오늘 나누고 싶고, 포기하지 말라는 그런 문구 하나에도 정말 얼마나 큰 뜻이 담겨 있으며 그리고 행동할 수 있는 힘이 그 안에 담겨 있는지, 그거를 그 말에서 행동이 나타날 수 있다는 그거를 오늘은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